최근 토렌스 등 사우스베이 지역의 ATM 패스워드를 훔쳐내는 이른바 숄더서퍼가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이들은 피해자의 ATM 사용 종료 직전 어깨너머로 훔쳐본 패스워드를 다시 입력해 돈을 인출하는 수법을 쓰고 있습니다. 비단 이 지역뿐 아니라 모든 ATM 사용에 주의가 요망됩니다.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. 토렌스 경찰이 배포한 블레튼에 따르면 두 용의자는 ATM을 이용하는 고객의 패스워드를 뒤에서 몰래 훔쳐본 후 거래 과정이 종료되기 직전 다시 입력해 돈을 인출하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비단 이 지역뿐 아니라 모든 ATM 사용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은행 안에 들어가서 텔러 이용하시거나 안에 있는 ATM을 쓰시거나 그러는 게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. 되도록이면 낮에 미리 어은행이라든 ATM에서 사용하 캐시를 찾으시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고요. 만은 고객이 종료나 취소 버튼을 누르지 않고 갈 경우 자동 종료까지 걸리는 몇 초의 시간 내에 범죄자들은 훔쳐본 패스워드를 재입력해 돈을 인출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특히 뱅커버 아메리카 ATM은 기계 자체의 노후나 최다 ATM 연결 등의 이유로 자동 종료까지의 딜레이가 더 깁니다. 완전히 종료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리를 뜨시게 되면 바로 곧바로 1, 2초 사이에 이어져서 그 패스워드가 이제 완전히 이제 락이 되고 종료가 되지 않은 시점을 틈타서 또 캐시아웃을 할수 있기 때문에. Um, well I've actually I have heard of this happening before maybe not recently but um, a while ago it seems to come around every so often When I finish my transaction I just hear clear, hit clear like five times so no one can no one else can use it and then I make sure I see the goodbye screen or whatever. 또한 ATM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강도 위험성도 커 피해를 당할 경우 조속히 911에 신고해야 합니다. 하루만 지나서 그걸 신고한다 그래도 어, 당신들께서 그 시간이 정확한 시간이 언제인지 기억 을못 하는 분들이 많으세요. 시간, 신고가 바로 되면은 최소한 저희가 신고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토대로로서 벌써 저희가 그, 추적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. 없... 정확하게 나을 수가 있거든요. 경찰과 은행 관계자들은 ATM 사용 시 앞에 사용자와 충분히 간격을 두는 매너도 필요하고 자주 본인의 계좌 거래 내역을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LA18 홍재식입니다.